십일월 팔일 말씀의 실재, 하나님의 말씀, 인도하는 빛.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어떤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이나 실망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할 때 영향을 끼치도록 내버려 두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이 그분과 동행하는 바탕이 되며 앞으로도 그래야 합니다. 당신과 하나님과의 매일의 관계는 당신이 직면한 일이나 다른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형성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는 빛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기자가 한 말을 기억하십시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어둠 속에서 더듬거리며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생명이며 빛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스스럼 없이 대하지 마십시오. 성경의 진리와 실재가 항상 당신을 감동하게 하십시오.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말씀을 듣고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행하십시오. 바로 그것이 당신이 날마다 승리하기 위해 해야 할 일입니다. 당신이 날마다 초자연적인 것들을 행하기 위해 필요한 일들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을 어떻게 따라야 합니까? 당신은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해 말씀에 의해 그분을 따릅니다. 그분은 당신이 그분을 따르면 어둠 속을 다니지 않을 뿐만 아니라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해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삶의 어려움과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얻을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그분을 따르면 어둠 속을 다니지 않을 뿐만 아니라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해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삶의 어려움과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얻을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당신은 정확히 어디로 가야 할지, 당신 삶의 방향이 어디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이 당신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빛은 방향을 제시합니다. 빛은 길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그분의 빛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정하신 길, 즉 당신 삶에 대한 하나님의 운명을 보고 깨닫고 행하도록 길을 밝혀줍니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영이고 생명입니다.
우리의 삶의 행로를 밝히는 빛입니다. 우리 확신 가운데 걷습니다. 주야로 묵상합니다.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합니다. 참고 성경입니다. 잠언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진리와 지혜로 인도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의 운명을 성취할 때 내 삶의 길을 밝히는 아버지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내 목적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해답과 해결책, 이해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진리와 지혜로 인도를 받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운명을 성취할 때 내 삶의 길을 밝히는 아버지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내 목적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해답과 해결책, 이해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 형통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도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너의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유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넉넉합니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성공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셨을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되심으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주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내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